오늘의 영상은 부모라면 자식에게, 자식이라면 부모님께 전하고 함께 나누면 좋을 내용입니다. 사랑하지만 서로를 소홀하게 대했다면 꼭 한 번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내를 잃고 혼자 살아가는 노인이 있었다. 젊었을 때에는 힘써 일하였지만 이제는 자기 몸조차 가누기가 힘든 노인이 되었다. 장성한 두 아들은 처자식을 먹여 살리느라 아버지를 돌보지 않았다. 어느 날 노인은 목수를 찾아가 나무 궤짝 하나를 주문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집에 가져와 그 안에 유리조각을 가득 채우고 튼실한 자물쇠를 채웠다. 어느 날 아들이 아버지 집에 와 아버지의 침상 밑에서 못 보던 궤짝 하나를 발견했다. 아들들이 그것이 무엇냐고 물으면 노인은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할 뿐이었다. 궁금해진 아들들은 아버지가 없는 틈을 타서 그것을 열어보려 하였지만 자물쇠로 잠겨져 있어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들을 더욱 궁금하게 만든 것은 궤짝을 흔들면 그 안에서 금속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것이었다. 그래. 이건 아버지가 평생 모아 숨겨놓은 금덩이 아니야. 아들들은 그때부터 누구 먼저 할 것 없이 서로 아버지를 모시겠다며 이상한 효심이 넘쳤다. 그리고 얼마 뒤에 노인은 돌아가셨고 아들들은 장례를 치른 후 침이 마르도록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궁금한 궤짝을 열어보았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깨진 유리조각만이 가득 들어있는 것이었다. 두 아들은 화를 내었다. 서로 쳐다보며 소리 없이 말했다. 당했군. 그리고 궤짝을 멍하니 바라보는 동생을 향해 왜 궤짝이 탐나냐? 그럼 내가 가져라. 막내 아들은 형의 말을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충격을 받은 것이었다. 적막한 시간이 지났다. 아들의 눈에 맺힌 이슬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막내 아들이 그 궤짝을 집으로 옮겨왔다. 나뭇가지가 조용하려 해도 바람이 쉬지 않고 자식이 효도하려 해도 어버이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옛글을 생각하며 아버지가 남긴 유품 하나만이라도 간직하는 것이 그나마 마지막 효도라고 생각한 것이다. 아내는 구질구질한 물건을 왜 집에 들이느냐며 짜증을 냈다. 그는 아내와 타협을 했다. 유리조각은 버리고 궤짝만 갖고 있기로.
궤짝을 비우고 나니 밑바닥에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다. 막내 아들은 편지를 읽어내려가며 엉엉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다. 나이 40을 넘긴 사나이의 통곡소리에 그의 아내가 달려왔다. 아들, 딸도 달려왔다. 그 글은 이러하였다. 첫째 아들을 가졌을 때 나는 기뻐서 울었다. 둘째 아들이 태어나던 날 나는 좋아서 웃었다. 그때부터 30여 년 동안 수천 번, 아니 수만 번, 그들은 나를 울게 하였고 또 웃게 하였다. 이제 나는 늙었다. 그리고 자식은 달라졌다. 나를 기뻐서 울게 하지도 않고 좋아서 웃게 하지도 않는다. 내게 남은 것은 그들에 대한 기억뿐이다. 처음엔 진주 같았던 기억이 중간엔 내 등뼈를 휘게 한 기억으로, 지금은 사금팔이 깨진 유리처럼 조각난 기억만 남아있구나. 아, 내 아들들만은 나같지 않기를. 너희들의 늙음악이 나같지 않기를. 아내와 아들, 딸도 아버지 하고 소리치며 아버지의 품으로 뛰어들었다. 아내도 그의 손을 잡았다. 네 사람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다. 어느 노인의 유언장이 어떠셨나요? 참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글입니다. 요즘 들어서 제 마음을 울리는 단어가 있습니다. 부모, 그리고 자식입니다. 저의 부모님은 어려운 형편에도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오셨기에 자식에게 희생했던 시간을 보상받고 싶은 마음인지 조그만 일에도 섭섭해하시고 인생이 참 허무하다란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자식에게 줄 때는 나중에 돌려받으려는 마음으로 준 것은 아닐 텐데 어느새 머리가 희끗한 나이가 되었고 늙고 병들다 보니 예전엔 내가 자식에게 이렇게 해주었는데 하며 자식들은 이것도 못해주나 하는 생각이 드시는가 봅니다. 그리고 저도 그 심정을 조금은 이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부모님에게 받은 것을 갚자고 하면 얼마나 갚을 수 있을까요? 돌이켜보면 어렸을 적에는 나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부모는 당연히 모든 걸 자식에게 해주는가 보다 그랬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나이 들고 살아보니 부모라서 당연히 해주는 것은 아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고 나 역시도 내 자식에게 부모 노릇을 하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인가 봅니다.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고통의 교집합은 있어도 이해의 교집합은 없다라는 어느 저자의 말에 이 글을 쓰는 순간에도 그 글을 떠올리며 공감하곤 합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새 저는 이만큼 자랐고 부모와 자식의 관계로 서로 마주하다 보니 부모는 자식에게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며 고집하고 자식은 현실에 맞지 않다, 심지어는 시대착오적이다 라는 말을 하며 서로 팽팽히 맞서는 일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가족관계라는 것이 참 어렵지요. 자식은 자식으로서 부모가 바라는 모든 걸 맞춰주려고 애써야 하고 부모도 자식에게 해주어야 할 일들이 많다고 생각하다 보니 서로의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그 방향이 엇나갈 때면 어렵고 힘든 일이 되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야기를 준비하며 제 마음 한켠에는 감사라는 마음이 더 크게 자라났습니다. 내 부모님의 자식으로서 아직 무언가를 해드릴 수 있다는 사실이 나에게 시간이 남아있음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산 언덕 꼭대기에 두 그루의 나무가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하나는 큰 나무였고 또 다른 하나는 작은 나무였지요. 작은 나무는 큰 나무 때문에 늘 그늘진 것이 불만이었습니다. 저 나무만 없으면 내가 햇볕을 다 받을 수 있을 텐데. 하루는 나무꾼이 와서 큰 나무를 베어버렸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 언덕은 내 것이 되었어라며 작은 나무는 속으로 몹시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큰 나무가 베어지고 나자 작은 나무는 곧 깨닫게 되었지요. 산꼭대기에 내리쬐는 햇볕을 혼자 견뎌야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홀로 외로이 서 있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세상살이도 이러하지 않을까요? 사람은 태어나 부모의 보살핌을 받고 자라지만 보살핌을 받을 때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자식이 자라 스스로 부모가 되고 나면 부모라는 자리가 얼마나 힘들고 외로운 것인지, 자신을 보살펴 주신 사랑이 얼마나 고마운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부모가 세상을 떠나고 나면 아무리 부모된 자가 가난하고 병들었어도 자신을 지키게 한 버팀목이 되었음을 알고 불효를 후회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고 보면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을까 싶습니다.
아무리 퍼내어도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끝없이 자식을 아끼고 감싸는 부모의 마음은 이 세상 어떤 것을 갖다 대어 비유를 해도 모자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TV에서 부모를 버리는 자식에 관한 보도물을 본 적이 있습니다. 거동하기도 힘들고 병든 아버지를 며칠 동안이나 방치해서 죽게 하거나 고부간의 갈등으로 괴로워하다 중년의 가장이 노모와 함께 생을 등지는 일이나 겉으로 보기에는 한적한 전원주택처럼 보이는 외딴 곳에 그냥 부모를 모셔두면서 사람들에게는 효도하는 척 흉내만 내고 정작 얼굴은 한번 보이지도 않는 파렴치한 자식까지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들에 관한 보고였습니다. 물론 이 사회에는 병든 부모님을 성심껏 모시는 효성 깊은 자식이 더 많을 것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모시면서 가슴 아파하고 뒤로 눈물 흘리는 자식들도 많겠지요. 하지만 자식을 버리는 부모보다 부모를 버린 자식이 더 많은 이유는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알기 힘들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토록 팍팍한 세상에 자신이 받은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혼자 이 세상에 태어난 것으로 여기기 때문은 아닐까요? 젊었을 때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신 우리의 부모님들은 이제 병들고 지쳐서 총기도 잃어가고 보살핌 없이 살아가기 힘든 약한 존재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세월이 더 흐르면 갓 태어난 어린아이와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사랑하고 보살피지 않으면 금방 시들어버리는 그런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자식에게 짐이 될까 운동도 열심히 해보고 마음 공부도 해보지만 찾아오는 세월을 거스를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이지요. 버림받은 부모가 느끼는 가장 큰 슬픔은 앞으로 살아갈 날에 대한 걱정이 아닙니다. 자식에게 버림받았다는 사실, 온갖 정성으로 키워온 꽃 같은 내 자식이 늙었다는 이유로 나를 외면했다는 절망감입니다. 직접적으로 부모를 갖다 버렸다고 해서 그것만 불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집에 살고 있어도 매일 따뜻한 말 한마디, 고운 낯빛 한 번 보이지 않는 것, 부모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대화에서 소외시키는 사소하고 작은 행동이 부모의 가슴을 멍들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늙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생의 끝자락에는 힘없고 보잘것없는 노인이 되고야 말지요. 그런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지금의 부모를 저버릴 수 있을까요? 부모에게 돈으로 하는 선물, 물질로 보이기 위한 효도가 아니라 진심으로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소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음에도 없는 선물을 하기보다는 부모님과 눈을 맞추고 손을 꼭 잡아드리면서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표현할 수 있는 지금이 다시는 오지 못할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부모와 자식은 전생의 원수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불교에서는 부모와 자식 사이를 인생의 굴레라고 하는데요. 부모와 자식 사이에는 네 가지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은혜를 갚는 인연이고, 둘째는 원한을 갚는 인연이며, 셋째는 빚을 갚는 인연이고, 넷째는 빚을 되찾는 인연입니다. 첫째로 은혜를 갚는 인연이란 부모와 자식에게 전생에 큰 은혜가 있어 그 은혜를 갚기 위해 금생에 자식으로 태어나 생전에 부모가 기뻐하도록 극진히 봉양하고 사후에는 귀신이 흠향하도록 장례와 제사를 정성껏 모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나아가 국가사회에 이바지하고 백성에게 혜택을 끼쳐 청사의 이름을 남김으로써 천하 후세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람을 흠모하면서 그 부모까지 존경하도록 훌륭한 도덕을 닦기도 합니다. 역사 속의 수많은 충신과 효자가 그렇다고 하지요. 둘째로 원한을 갚는 인연이란 부모가 자식에게 전생의 원한을 사서 그걸 갚기 위해 자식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작게는 부모 마음을 거스르고 크게는 화가 부모에게 미치게 하며 살아 생전에는 맛있고 따뜻한 봉양을 올리지 않고 죽은 뒤에는 황천에서도 모욕을 당하게 합니다. 또 더 심한 경우에는 권세나 요직에 앉은 신분으로 부정부패와 불괴의 죄악을 저질러 가문과 친족을 파멸시키고 조상의 무덤까지 파헤치게 하며 천하 후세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람을 욕하면서 그 부모에게 침뱉게 만들지요. 간신역적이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합니다. 셋째로 빚을 갚는 인연이란 자식이 전생에 부모에게 진 재산상의 빚을 갚으려고 태어난 경우입니다. 진 빚이 많으면 평생토록 뼈 빠지게 일해 받들어 모시지만 빚이 적으면 잘 봉양하다가 더러 중간에 그만두기도 합니다. 예컨대 힘들여 공부하여 부귀공명을 조금 얻는가 싶더니 그만 요절한다든지 사업이 잘 되어 재산을 모으다가 죽는 것을 말합니다. 넷째로 빚을 되찾는 인연이란 부모가 자식에게 전생에 재산상의 빚을 진 까닭에 그 빚을 받으려고 태어난 경우입니다. 빚이 적으면 생활비나 학비를 들여 가르치고 혼수 장만하여 결혼시켜 이제 자립하고 사회활동을 할 만하니 그만 수명이 다해버리는 것입니다.
또 빚이 많으면 집안 재산을 탕진하고 폐가 망신까지 시키는 경우입니다. 이 네 가지 인연에서 말하는 공통점을 풀이해보면 깨달음을 얻기 위한 현생의 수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연은 태어나자마자 이미 연결되어 있어 남이 나를 해코지하든 내가 남을 해코지하든 그 인연의 실타래 안에서 행복과 기쁨, 고통과 아픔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을 깨달을 틈도 없이 세상을 바쁘게 살아갑니다. 어느 종교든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자비를 베풀어라. 모든 것에 감사해라. 이 세 가지를 스스로 현생에서 깨달으면 그 영혼이 영원토록 빛날 것이라고 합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월은 가는 것도 오는 것도 아니며 시간 속에 사는 우리가 가고 오고 변하는 것일 뿐이다. 세월이 덧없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덧없는 것이다. 잠시 스치는 바람이 흔들림으로 반항하듯 살아가는 동안 인연이란 이름으로 나에게 다가선 끈은 순풍에 돛을 달고 가다 역풍에 표류하기도 합니다. 순간의 만남이 긴 세월 함께하기도 하고 긴 만남이 순간에 단절되기도 하지만 사는 동안 가슴에 묻고 향기가 되어 솟기도 하며 그리움이 되어 남기도 한이 되어 맺히기도 합니다. 어느 인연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거늘 순간순간 불어대는 감정의 회오리 바람에 우리는 생채기를 내며 내팽개칩니다. 인연이란 잠자리의 날개가 바위에 스쳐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될 즈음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 그것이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을. 그렇기에 겨울꽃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 안에 또 한 사람을 잉태할 수 있게 함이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나무와 구름 사이, 바다와 섬 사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 수만 번의 애달고 쓰라린 잠자리의 날개짓이 숨쉬고 있음을. 인연은 서리처럼 겨울담장을 조용히 넘어오기에 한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아야 한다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인연도 그렇습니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줄을 알아야 합니다. 가라지를 심고 밀을 거두고자 하거나 피를 씨 뿌리고 벼를 거둘 생각은 말아야 합니다.
인연이란 이름으로 나에게 던져진 끈을 온 마음을 다해 온 정성을 향해 내가 사는 동안 아름다운 선율로 이어지도록 나를 갈고 닦으며 함께하는 인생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부모님도 누군가의 소중한 자식이었겠지요. 진심으로 부모님의 은혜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나를 위한 기도. 날마다 하루 분량의 즐거움을 주시고, 일생의 꿈은 그 과정에 기쁨을 주시고, 떠나야 할 곳에서는 빨리 떠나게 하시고, 머물러야 할 자리에는 영원히 아름답게 머물게 하소서. 누구 앞에서나 똑같이 겸손하게 하시고, 어디서나 머리를 낮춤으로써 내 얼굴이 드러나지 않게 하소서. 마음을 가난하게 하여 눈물이 많게 하시고, 생각을 빛나게 하여 웃음이 많게 하소서. 인내하게 하소서. 인내는 잘못을 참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깨닫게 하고 기다림이 기쁨이 되는 인내이게 하소서. 용기를 주소서. 부끄러움과 부족함을 드러내는 용기를 주시고 용서와 화해를 미루지 않는 용기를 주소서. 음악을 듣게 하시고 햇빛을 좋아하게 하시고 꽃과 나뭇잎의 아름다움에 늘 감탄하게 하소서. 누구의 말이나 귀 기울일 줄 알고 지켜야 할 비밀은 끝까지 지키게 하소서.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람의 참 가치와 모습을 빨리 알게 하소서. 사람과의 헤어짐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되 그 사람의 좋은 점만 기억하게 하소서. 나이가 들어 쇠약하여 질 때도 삶을 허무나 후회나 고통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지혜와 너그러움과 부드러움을 좋아하게 하소서. 삶을 잔잔하게 하소서. 그러나 폭풍이 몰려와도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 성숙하게 하소서. 건강을 주소서. 그러나 내 삶과 생각이 건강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소서. 질서를 지키고 원칙과 기준이 확실하며 균형과 조화를 잃지 않도록 하시며 성공한 사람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언제 어디서나 사랑만큼 쉬운 길이 없고 사랑만큼 아름다운 길이 없다는 것을 알고 늘 그 길을 택하게 하소서. 이상으로 인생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